안녕하세요, 소부입니다. 보이스어택 사용법 어, 질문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어, 요거 보이스어택 설정 방법, 뭐 사용법 요런 거 어, 영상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보이스 어택은 보이스어택 닷컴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체험판 버전, 명령어 스무 개 정도 할 수 있는 체험판 버전도 있고, 어, 십 달러 주고 구매할 수 있는, 예, 유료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스팀에서도 네, 구입할 수 있나 보네요. 저는 이제 공홈에서 그냥 십, 페이팔로 십 달러 주고 구입을 했었습니다. 한 삼 년 전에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일단은 이 보이스 어택을 이제 뭐 이거 여기 다운로드 있죠. 여기 뭐 다운로드 해가지고 설치하셔야 되는데, 일단 보이스 어택을 이거 하기 전에 그 윈도우 언어팩 설정을 그 영어로 해주셔야지 돼요. 왜냐면은 이 코타나가 실행이 돼야지 이 보이스 어택이 이, 이 프로그램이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 한국 윈도우에서 그 한국어로 지정되어 있는 이 지역에서는 코타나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영어 버전 윈도우로 언어팩을 깔아줘야 되는데, 뭐 어렵지 않아요. 언어 이렇게 검색하시고 언어 설정에 들어가시고, 그리고 어 기본 설정 언어가 지금 우리 한국어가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를 이제 언어 추가를 눌러주시고, 네, 영어, 영어, 미국, 어, 뭐 다음. 그리고 내 윈도우 표시 언어로 설정, 요거 꼭 클릭해 주셔야 돼요. 요거 설치. 그러면은 뭐 로그아웃 해야 됩니다. 그 지금 이 녹화가 끊기기 때문에 잠깐 끊고 갈게요. 로그아웃 하, 얘 지금 로그아웃 합니다 라고 누르시면 됩니다. 자, 로그아웃 하고 왔더니 어, 다 영어로 돼 있죠. 네, 어우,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일단 영어로, 영어판 윈도우가 깔려져 있기 때문에 그 자판도 영어로 돼 있을 거예요. 한글이 안 쳐집니다. 한글이 안 쳐져요. 그래서 자판 같은 경우는 이 우측 하단에 있는 요거 있죠. 이엔지 눌러주시고 코리안 눌러주시면 한글 쳐져요. 한국어 쳐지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보이스 어택을 깔아줘야 되는데, 보이스어택 공식 홈페, 공식 홈페이지 보이스어택 닷컴 가셔가지고 다운로드 구매하셔도 되고, 구매하실 분들은 십 달러 주시고 여기 Buy Now 있죠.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페이팔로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스팀에도 있습니다. 스팀 가시면은 네, 데모 다운로드 있죠. 이 데모 다운로드는 명령어가 스무 개 밖에 안 들어가는 거. 그리고 구매. 어, 지금 할인하네요. 구천칠백오십 원. 어, 어허, 그렇군요. 열세 시간 맞네요. 어, 좋습니다. 딱 알맞게 올라왔죠. 십 달러면은 한 만, 만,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음, 싸네요. 좋습니다. 할인 중이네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운 <clears throat> 구매하시면 뭐 메일로 그 뭐 키 같은 거 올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다운 하고 프로그램 실행시키면은 그 키 넣느라고 넣으라고 하거든요. 그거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뭐 설치하고 뭐 이런 거는 다 뭐 큰 어려움이 없으니까는 설치를 하시고 그 네, 실행하시기 전에 일단 코타나가 잘 되는지 봅니다. 코타나, 아이고 철자 잘못 넣네. 코타나, 일단은 코타나, Hi Cortana, 오케이, 코타나 잘 작동하죠. 만약에 이게 그 코타나가 지금 이 마이크를 누르고 그 음성을 얘기했는데도 인식을 못하면은 이거 이제 그 사운드 세팅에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확인해 주셔야 돼요. 윈도우에 이제 마이크 세팅 제대로 디바이스가 잡혀 있는지 보고 밑에 이제 이 음성 인식 바가 이렇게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코타나는 잘 작동합니다. 그러면은 보이스 어택을 깔았으면 실행을 시키시고 뭐 키 넣으라고 나올 거예요. 그 키 넣으면 되고, 자, 처음 실행하면 그 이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뭐 이상한 뭐 뭐 나 나히믹 어플 detected 뭐 이런 말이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그, 그 윈도우 기, 뭐 기, 기본 프로그램인지 뭔지 하여튼 이게 충돌되다 본데, 요거는 이제 그냥 작업 관리자 요거 막 바에서 우클릭, 뭐 이거는 한글로 하면 작업 관리자고 영어로 task manager죠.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N으로 시작하는 어플, N으로 시작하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다 꺼주면 돼요. 이거 작업 종료, 작업 종료, 작업 종료. 꺼도 뭐 별거 없어서 왜 자꾸 나오냐. 에이. 오케이, 됐습니다. 됐고 다시 껐다가 보이스 어택 지금 뭐 이제 안 뜨죠, 그죠? 충돌되는 게 없고 My Profile이라고 처음에 떠 있을 거예요. 그 My Profile에도 설정하셔도 되고, 따로 이제 스타시티즌 프로필 뭐 만드실 거면은 그 여기 이제 요 플러스 마크 있죠. 요거 누르셔가지고 Create New Profile 누르셔가지고 스타시티즌 만드셔도 되고, 뭐 워썬더 하시면 워썬더, 뭐 다른 게임 기타 등등 하셔가지고 뭐 하나 어, A, 어, 에이비씨라는 프로필을 만들겠다 그러면은 이게 어, done 하시면은 에이비씨라는 프로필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게임 할 때마다 <clears throat> 이 게임은 그러니까 게임마다 명령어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게임마다 골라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피씨는 에이비씨는 예시니까 그리고 자, 스타시티즌 그 프로필이 있죠. 여기서 이제 음성 명령이랑 그 이제 여러 가지 매핑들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우선 그 내 음성을 어, 코타나는 알아들었으니까 보이스 어택도 인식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럼 봅시다. 일단은 요 밑에 우측 하단에 렌치 모양 있죠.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보셔가지고 뭐 여기 이제 General tab에서는 뭐 딱히 건드릴 게 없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스피치 엔진 같은 경우는 팔 점 영 for Windows Speech Recognizer 이걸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위에 부분 뭐 건드릴 거 없고, 그리고 이제 device 있죠. Device 본인의 device로 설정되어 있나 보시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그 device들이 다 설정되어 있나 봐야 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그 여기 speech device 같은 거 있죠. 요게 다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요 밑에 것들, 예, 요 있죠. Recording device, recording device 요거 체크해 주시고 change 꼭 눌러 주셔야 돼요. 바꾸셨, 바꾸셨으면. 오, 뭐 나머지는 딱히 건드릴 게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 음성 명령을 이제 그 내려야 되는데, 밑에 바가 이제 이게 음죠. 이제 그 내 목소리를 이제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제가 하는 말들을 한국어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제 발음에서 유사한 그 영어 발음을 얘, 얘가 이제 캐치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제 발음에서 뭐 to, 이 problem is all 이라는 제가 말을 안 했음에도 이게 비슷한 말을 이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딱히 명령을 내리려면 내리려면은 뭐 일단은 영어로 하나 명령을 만들어 볼게요. 봅시다. 그러면 이제 명령을 하나 만들려면 요거 있죠. 필 표시 이걸 눌러주시면 또 창이 하나 뜹니다. 창이 하나 뜨는데 처음에는 이, 이 목록들이 없을 거예요. 목록들이 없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가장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은 경우는 landing gear거든. Landing gear. 그렇다면은 잠깐 제가 landing gear 설정해 놓은 걸 일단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아, 일단 지우고 landing gear라는 말을 했을 때 우리 스타시티즌에서 N키로 눌러야 돼. N키를 누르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말하는 landing gear랑 N키랑 매핑을 해주는 거예요. 자, 봅시다. Landing gear.
Landing gear. 자, 이게 landing gear라는 말을 얘가 지금 알아듣잖아요. 그죠? 네, landing gear 잠시만요. 어, 삭제해야 돼. 삭제했는데 왜 삭제가 안 됐지? 삭제하고 apply. Landing gear. 어, landing gear라는 말을 알아들었는데 이 landing gear에 지금 명령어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명령어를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냐? 자, 연필 누르시고 command를 넣어요. Command를 new command. 자, 여기 이제 내가 말했을 때, 뭐 무슨 키를 눌렀을 때, 버튼 눌렀을 때, 마우스 뭐 행동을 했을 때 어떠한 어 명령을 따르면 되겠냐, 이렇게 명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landing gear라고 하나 쳐볼게요. Landing gear. 그러니까 landing gear라는 걸 내가 말했을 때 뭘 눌러야죠? 스시에서 N키를 눌러야 돼. Press key 여기 있죠. 뭐 control Alt 뭐 이렇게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필요 키만 누르면 되니까 여기에 키보드에서 N키를 찾아주는 거예요. 키보드 목록이 다 있어요. N키를 찾아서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찾아서 오케이 누르시고 뭐 이거 뭐 약 영 점 영이 초 동안 눌렀다가 떼는 거잖아요. Press and release니까, 그죠? 눌렀다 떼는 거니까는 클릭하는 거죠. 그러니까 클릭 단순히 클릭하는 것 같으면 영 점 영이 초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누르시고 그렇다면 내가 landing gear를 얘기했을 때 N키를 눌렀다 떼라, 요 명령어를 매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오케이. Apply, done. Landing gear. 자, landing gear 했을 때 어, N키로 누, 누른다. 그게 이제 이 녹색이 뜨면 알아들은 거예요. 알아들은 거. 명령을 명령 명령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N키로 누르느냐? 굳이 뭐 게임에서 확인할 필요 없고 메모장 눌러서 자, landing gear, landing gear, landing gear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clears throat> 어 이제 인식 이제 인식을 하면 N키로 눌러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스시에서 landing gear를 닫았다 닫, 닫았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키를 단순히 이제 누르는 것뿐만 아니라 어 그 키를 얼마 동안 오래 누르고 있을 거냐, 그런 것도 이제 설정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 우리 스타시티즌 같은 경우는 landing gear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어 뭐다 어, auto landing도 되고 아니면은 quantum drive 할 때 B키를 꾹 눌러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키를 키 같은 경우를 음, 요건 한 이 초나 일 초나 이 초 정도 세팅을 바꾸시고 만드시면 되는 거. 이제 그런 식으로 적, 자, 그 작하셔도 되고, 이 외에도 기능이 많습니다. 뭐 마우스를 뭐 클릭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 마우스 내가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도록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원하는 엠피쓰리 파일이 있으면은 뭐 음악을 실행시킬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적용시켜 가지고 어, 스타시티즌 하시면서 이제 예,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이스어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